멕시코 작곡가 루벤 소텔로라는 분이 계셨는데요. 그분은 그를 보라 라고 하는 그 노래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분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침묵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같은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진정 아무 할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. 믿음으로 우리는 복음서에 기술된 그 장면을 상상할 수는 있습니다. 십자가와 흘리신 피, 또 못들과 그 고통을 상상할 수는 있습니다. 예수님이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 이것을 구경하러 모인 무리들도 가슴을 두드리며 돌아갔다고 했고, 또 다른 사람들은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았다고 합니다. 그 사람들은 보았고 보기만 했지 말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오직 백부장 한 사람만이 말하기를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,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많은 노래와 시가 이 위대한 사랑을 묘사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. 오래전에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파괴된 후 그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. 예레미야가 1장 12절인데요. 지나가는 자여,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? 백성들에게 보고 알라고 요청하면서 예루살렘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은 없다고 예레미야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? 우리 모두 십자가의 길을 옆을 지나갑니다. 그럴 때 그것을 보고 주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? 이번 부활절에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감사를 말이나 시로 표현하고 또 묘사하고 또 그렇게 할 수 없을 때 잠시 동안만이라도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해 보십시다.
그리고 조용한 마음으로 우리의 가장 깊은 헌신을 주님께 조용히 속삭일 수 있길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주님의 십자가를 볼 때 주님의 온전한 희생에 대해서 감사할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. 다만 주님의 사랑에 감사할 따름입니다. 십자가를 볼 때마다 주님을 경배하십시다. 아멘.